부산시 체육회가 30일 오후 체육회관에서 우성스포츠재단과 장학지원 협약을 체결하고 장학금 수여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번 협약으로 두 기관은 비인기 기초종목 육성과 어려운 환경에서도 운동을 하는 학생 선수들을 위해 매년 체육 장학생을 선발해 장학금을 지원하기로 뜻을 모았습니다. 이날 장학금 수여식에는 장인화 부산시 체육회장을 비롯해 정한식 우성스포츠재단 이사장, 제대욱 부산시의회 의원, 학생선수 장학생과 교사, 학부모 등 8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행사는 개회식을 시작으로 국민의례와 내빈 소개, 인사말, 경과보고, 장학증서 전달, 기념촬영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올해는 70명의 초중고 선수에게 100만 원씩 총 7천만 원의 장학금을 지급했습니다. 정한식 이사장은 다양한 스포츠 대회를 통해 아마추어 선수들에 대한 출전 기회를 제공하고 학교 체육시설 개보수와 장비 지원 등을 통해 부산 체육 발전에 도움이 되고자 준비 중이라며 앞으로의 계획을 밝혔습니다. 또 장학생들을 향한 응원의 메시지도 함께 전했습니다. 장인화 회장은 부산체육의 미래를 짊어지고 나갈 학생 선수들을 위해 장학금을 지원한 우성스포츠재단에 감사를 표했습니다. 장 회장은 이번 장학금을 통해 선수들의 열정과 노력에 보탬이 되길 바란다며 학생들의 꿈과 희망에 한 걸음 더 다가갈 수 있길 희망했습니다.
학생들이나 선수들이 보다 보람을 더 느끼고 또 앞으로도 부산뿐만 아니라 대한민국의 선수로서 육성이 잘 되고 육성 발전될 수 있도록 되기를 기원하고 또 다시 한 번 더 우성 스포츠재단이 지역사회 역할을 해주신 데 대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한편 우성스포츠재단은 체육발전과 사회공헌을 위해 우성종합건설이 지난해 출자해 만든 단체입니다. 아마추어 골프 선수 지원과 각종 후원 활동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채널e뉴스 안정은입니다.